네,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을 이어가던 올해 2024년 전례 없던 상승폭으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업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주인데요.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데 이어서 정부가 기업 value up 프로그램까지 예고하면서 주가가 그야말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또 증권가들은 그중에서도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저희 이슈포트와 함께 알아보시죠. 네, 2023년은 자동차 업계의 축제와 같은 한 해였습니다. 네, 지난 한 해 승용차 수출은 전년 대비 30.2% 증가한 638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현대차 그리고 기아의 북미 판매 실적은 200만 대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판매 증가는 바로 실적으로 이어졌는데요. 자, 현대차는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4% 증가한 15조 1269억 원을 달성하면서 연간 이익이 사상 처음으로 15조 원이나 넘어섰고요. 기아 역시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60.5% 증가한 11조 6,079억 원을 기록하면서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러한 실적 랠리에 우려의 목소리가 있기도 했죠. 최근 전기차 수요 감소 등 어려운 경영 환경에 실적 피크 아웃 우려가 제기됐던 건데요. 이에 현대차와 기아는 부진이 예상되는 전기차의 대안으로 하이브리드차 판매 비중을 높이고 최다 판매 실적을 기록 중인 세계 최대 시장 북미의 자동차 시장 공략을 집중하면서 실적 랠리를 이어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기아의 경우 결산 배당액을 기존보다 2,100원 높인 5,600원으로 책정하고 올해 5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하고 상반기 중 50%를 소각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하는 등 주주 환원을 강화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정부가 기업 value up 프로그램까지 예고하자 자동차 섹터 주가는 전례 없는 상승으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1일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우리 증시의 고질적 문제로 지적되어 온 저평가 현상이 지속되고 있어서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이달 중 구체적인 주주가치 제고 정책을 공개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미흡한 주주 환원과 취약한 지배구조를 개선해서 우리 증시의 매력도를 높이겠다라는 말이었는데요. 지난해 일본 도쿄증권거래소에서도 PBR 1배 미만 상장사에게 개선안을 요구하자 일본 상장사들이 주주 환원 강화 정책을 잇따라서 발표했고 이 정책들이 일본 증시의 상승을 견인했다라는 평가들을 받았습니다. 이에 우리나라에서도 투자자들이 저 PBR주 찾기에 나서면서 이 자동차 섹터의 주가가 들썩이는 모습을 보인 거죠. 자, 그렇다면 증권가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자, 먼저 교보증권에서 위기만이 기회다라는 리포트를 보시죠. 이 리포트에서는 현대차를 업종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시장 우려 대비 개선된 가격 믹스와 견조한 4분기 판매량 데이터, 그리고 우호적인 환율로 이익 레벨이 높아져서 상반기에도 자동차 업종의 투자가 유효하다라고 판단했는데요.
특히 현대차는 상대적으로 트림 믹스 개선도가 높고 볼륨 차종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valuation 매력도가 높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24년 1분기부터 산타페 미국 현지 양산이 시작되고 GV80 그리고 G80 FL 모델도 수출이 되면 볼륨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고 배당을 고려했을 때도 투자 매력도가 높다라고 판단해주면서 목표가 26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기아에 대해서는 2024년부터 2025년 실적 하향 조정에 기인해 목표 주가를 11만 원으로 하향한 점도 눈에 띄네요. 자, 다음은 다올투자증권의 리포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포트 역시 현대차를 섹터 top pick으로 골랐는데요. 현대차의 23년 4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다소 하회했으나 8.2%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지속했고 연간 기준 사상 최대 실적 경신 등 재무적으로 다양한 milestone을 기록해 당분간 뚜렷한 주주 환원 가이드라인이 지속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현재 배당 수익률은 6.4%로 큰 폭의 배당 매력이 존재한다면서 현대자동차의 투자 의견은 매수 그리고 적정 주가 28만 원으로 제시를 했네요. 자, 이렇게 여러 이슈와 리포트들 통해서 자동차주들 살펴봤는데요. 어떠실까요? 자, 일부 증권가에서는 트럼프발 관세 폭탄 우려와 정부의 value 프로그램이 기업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지 못하면 주가의 장상승을 지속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종목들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